한 통당 5에서 8평씩 소요가 된다고 하니까 제가 작업할 공간이 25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5통 정도 있으면 충분한 양일 것 같아서 5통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게 18kg짜리 그냥 두 개씩 한꺼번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기존 우레탄 시공이 된 곳을 갈아내지 않고 그 위에 바로 덮어서 시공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레탄 같은 경우에 하도, 중도, 상도 순으로 이렇게 층을 만들어서 발라야 되는 어려움이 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하도, 중도, 상도가 한꺼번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시공이 매우 간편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하면 건조 시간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한번 시공을 하시고 확인을 할 때 1시간 내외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제일 큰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날씨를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를 바르고 나서 비가 와버리면 전부 다 흘러서 내려가서 방수 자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 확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통은 탄탄방수에서 나오는 방수크림 C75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처럼 끈적한 거기 때문에 틈이 큰 이런 부분에 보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큰 특징으로는 수분이 있는 곳에도 바로 시공이 가능하고 건조 후에 매우 탄성이 높은 도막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넓은 곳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탄탄방수는 국내에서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이 탄탄방수를 직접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틈이 큰 데가 있습니다. 이런 데는 방수 크림으로 한번 이 틈을 다 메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틈을 전체로 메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1인치 붓 가지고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니까 한 3분의 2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작은 곳에 틈이 너무 커서 좀 많이 발라주고 꼼꼼하게 한 두세 번 발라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커다란 틈 같은 거는 다 메워졌을 거고요. 조금 마르고 나서 원탄 방수제를 발라서 완벽하게 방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방수크림을 사용해서 이곳저곳 틈이 크게 벌어진 곳을 미리 먼저 보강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 원탄 방수액을 사용해서 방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탄 방수액을 이제 물과 조금 이제 희석시킨 다음에 1차적으로 바르고 굳기를 조금 기다립니다. 한 20, 30분. 그리고 이 방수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덧칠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 방수포와 얘가 결합이 돼서 도막이 좀 더 굵게 형성이 되므로 더 방수에 더 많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액과 물을 조금 희석시켜 줄 건데요. 이제 이 롤러 가지고 휘휘 저어서 희석을 시켜 줍니다. 이렇게 방수포를 사용하는 이유는 방수포의 두께만큼 방수액을 흡수하게 되면 이만큼의 도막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수포랑 방수액이 합쳐져서 굳으면 고무판처럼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것이고요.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아주고, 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시공을 하실 때 위에 부분과 요 밑에 부분은 흘러내려서 여기가 뭐 방수액이 많이 모여서 방수 확실하게 됩니다. 이 모서리 부분과 하단 부분은. 그런데 요 벽면의 상 부분, 위에 부분, 이 부분은 흘러내리기 때문에 의해서 여러 번, 한 두세 번 정도 더 해주시면 완벽하게 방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마른 뒤에 뭐 좀 더 확실하게 나오는 거니까 마르고 시간이 지난 후에 뭐 여러 번 보강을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와야 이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도 뭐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저번에 마무리 작업을 하고 바로 저녁에 비가 와서 이렇게 다 닦여 나가 버리고 이제 새로 다시 작업을 하려고 한 달 만에 올라왔는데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습니다. 바로. 그래서 이 보수를 하고 이제 나머지 작업도 한번 해볼게요. 앞전에 원탄 방수액을 바르기 전에 이제 이 탄탄 방수 크림이라는 걸 먼저 발랐습니다. 이 제품을 먼저 발라 놓은 상태에서 조금 굳고 나서 다시 이제 원탄 방수를 위에 덮었는데, 원탄 방수는 다 씻겨 나가 버리고 이 탄탄 방수 크림이 도막을 형성을 해서 밑에 물이 안 새도록 해 주었고, 탄탄 방수 크림을 보시면 이렇게 안에 굳어 있는 거를 한번 떼보면 이렇게 질기게 고무 재질 같이 잘 안 뜯어지는데요. 요런 크림이 묻어서 굳으면 완벽한 방수층을 이루고 그로 인해서 비가 그날 왔지만 이제 물이 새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예, 원탄 방수를 바르고 저녁에 바로 비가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씻겨 나가고 씻겨 나간 상태에서 그대로 굳어버려서 이렇게 깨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깨진 부분을 조금 제거하시고 다시 칠을 하시면 도막이 같이 이제 붙어서 형성이 될 거고요. 지금 재시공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탄탄방수로 이렇게 방수를 한번 해봤는데요. 직접 처음에 저쪽에 다용도실 쪽에 했을 때 벌어진 틈에 방수 크림을 먼저 시공을 하고 건조가 된 뒤에 원탄 방수액을 바름으로써 안에 굳어 있었기 때문에 저녁에 비가 왔지만 물은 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칠이 다 벗겨져서 다시 이제 재방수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방수를 한번 해주고 나중에 저렇게 홈이 파진 곳이나 이렇게 좀 갈라진 틈 같은 것에는 다시 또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방수액이 얼까봐 다시 봄이나 여름쯤에 한번 비 안 오고 날씨 좋을 때 촬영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